친구들은 진짜 짱이에요. <laughs> 아니 어떻게 좋아요를 하루 만에 1000개를 넘길 수가 있어. 800개만 넘기면 된다니까. <laughs> 결국엔 그래서 또 돌아왔습니다. 케이크가 되었다. 몇 탄이야 이제? 1, 2, 3, 4, 5탄인가? <laughs> 빠밤. 친구들이 케이크를 이렇게 좋아하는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케이크 시리즈 5탄으로 돌아왔고요. 이제 다른 로블록스 영상도 좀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번엔 친구들 좀 어려울 거예요. 이걸 설마 또 주말 안에 2000개를 찍진 않겠지? 좋아요, 2000개에 도전합니다. 좋아, 이거는 좀 오래 걸리겠죠 친구들? 2000개는 진짜 오래 걸릴 거야. 좋아 좋아, 2000개가 넘으면 케이크 시리즈로 또 돌아오도록 하고요. 자, 일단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케이크 시리즈에 아직 즐길 거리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시리즈를 이어갈 수 있어요. 어떤 이야기를 오늘 친구들한테 들려줄까 하면은, 케이크 만들기에서 한 시청자 친구가 제보를 해줬어요. 키드님, 머리 커지는 기계에 한 번 더 들어가고 두 번 더 들어가면은 대박 왕 초코송이가 될 거예요 라는 <laughs> 제보를 받아서 오늘 대박 초코송이 케이크 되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케이크를 가지고 펫을 만들 수 있는 기계가 있었잖아요. 오늘 그 기계를 한번 이용해 보려고 해요. 그럼 친구들 바로 한번 시작해 보죠. <laughs> 제 곰 머리가, 곰 모자가 기계 안에 들어가면 초코송이처럼 이렇게 미니미니하게 커졌잖아요. 그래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쭉 들어가면은 빠밤빰 빠밤빰 빰, 여기입니다 친구들. 여기로 들어가면은 머리가 갑자기 벅 <laughs> 이렇게 작은 초코송이가 됐잖아요. 근데 이 기계에 한 번만 들어가지 않아도 여러 번 들어가도 똑같이 커진다고 해요. 이거 뭐야, 여기 투명한 얼굴 되게 귀엽다. 자, 그럼 계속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한 번 더 들어가면 과연 초코송이가 얼마나 커질까? 초코송이 같은 머리가 뿌! <laughs> 우와! 우와, 이거 몇 배가 커진 거야? <laughs> 이만큼 커지고요. 자, 친구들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한 세 번, 네 번 들어가 봐야지. 또 들어가면은 <laughs> 이만큼 커진 머리에서 앉으면 이제 내가 안 보여. <laughs> 완전 버섯이야. <laughs> 이건 이제 초코송이가 아니야. 자, 한 번 더. 뿌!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우와!
한 번 더 들어가 볼까요? 커진 것 같은데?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일단 비교. 자, 친구들 비교. 자, 여기 메카 있죠? 메카, 메킨카 비교했을 때 아직 요 정도. 한 번 더. 아, 진짜 너무 웃기잖아 이거. 아니, 이 케이크는 어떻게 근데 여러 번 해도 재밌냐? <laughs> 뭔가 모르는 병맛과 그 끌림이 있어. 그죠 친구들? 자, 한 번 더. 뿍! 아, 한 번, 두 번까지 커지네요 친구들. 세 번까지는 커지지 않고요. 그래서 <laughs> 이만한 대왕 초코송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오늘 이 초코송이를 가지고 이제 펫을 만들어 볼 건데요. 펫을 만드는 법은, 자 친구들 또 제보가 하나 있었어요. 한 친구가 댓글로 키드님 여기 믹싱 스테이션이랑 저 기계들 지나지 않아도 그냥 바로 shaping station으로 들어가면은 케이크 완성이 돼요. 왔죠? So heavy. So heavy. My head. My head. <laughs> 바로 케이크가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오, 이렇게 케이크 모양이 만들어졌죠? 하지만 저 앞에 믹싱 스테이션하고 케이크 스테이션을 지나는 이유는 보세요 친구들, 케이크 조그맣죠? 요렇게 케이크를 크게 불리는 용도예요. 정 안 그렇다면은 안 해도 되긴 합니다. 그럼 자, 노멀로 구워주고요. 과연 어떤 펫이 나올까? <laughs> 내가 가려줄게! 내가 가려줄게! <laughs> 자, 이번에 케이크 또 나올 거예요 친구들. 아, 여기 나왔다. 자, 요걸 들고서 이번에는 강아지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자, 강아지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laughs> 강아지 케이크가 오늘은 초대형 머리 케이크를 만들어 보았다 시리즈가 되겠네요. <laughs> 이걸 들고 이제 펫 기계에 넣으면 강아지 케이크가 나오는 걸까요? 완전 궁금하죠 친구들. 자, 요렇게 완성이 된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강아지 케이크 나왔는데요. 이걸 들고서 이제 그 실험실로, 그때 수상했던 실험실로 갑니다. 여기는 OB 점프맵이죠. 자, 강아지 케이크를 들고서 이 실험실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여기에요 친구들. 드랍 케이크. 여기로 보내게 되면은 펫을 만들 수가 있다고 했는데요. 오, 넣어볼게요. 오! 일단 케이크 등록됐고, 자, create pet이라고 눌러보면 되겠죠? create pet이라고 누르고, 자, 눌러주고요.
Pet machine 메이크업 pet. 어? 어? 뭐야? 없어졌어. 여기 뭐가 있네요? 사이즈를 뭐 늘릴 수 있는 건가? 오픈. 에? <laughs> 이 케이크, 아! 저기요, 저 갇혔어요! <laughs> 오케이. 깜짝이야. 자, 오픈. 이거를 꺼내서, 오픈. 오픈. 이걸 들고서 밖으로 일단 꺼내보죠, 친구들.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 헛! 어? 어? 나가고 싶은데? 일단 이걸 들고서 나가죠. 오케이. 자, 요걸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 마침 케이크가 하나 있네요. 여기서 이제 pet을 create pet 눌러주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오! 소리가 난다! 기계에서 소리 났어요, 방금. 들었어요, 친구들? 아닌가 봐. 자, discard cake라고 누르면 아무 일도 없네요. 아, 뭐야, 이거는 사용 안 되는 그런 기계인가 봐요. 아쉽다. 뭔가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어쨌거나 이쪽 기계, 어? 오, 여기 뭔가 케이크 있었어. 일로도 들어갈 수 있나 그럼? 저 맥힘 비켜봐. <laughs> 맥힘 비켜봐. 오, 여기 이렇게 케이크 있네요, 친구들. 오, 뭐 이렇게 케이크도 있고. 하지만 안 되는 기계였다는 걸로 판별이 났고요. 오늘 이렇게 초코송이 케이크 되었으니까 이제 강아지 케이크도 되어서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무리 먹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딥 클리닝 눌러주면 다시 제가 원래대로 돌아오고요. <laughs> 어! <laughs> 초코머린 그대로다. 자, 이대로 믹싱 스테이션은 그럼 오늘은 패스하고 shaping station으로 들어가서 쭉쭉쭉쭉쭉쭉. 안녕하세요. 저 자주 오죠? <laughs> 케이크로 가볍게 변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안녕하세요. 닥터 스웨그씨. <laughs> 오케이, 띵동 케이크. 오늘도 경쾌하게 띵동. 자, 다음에 오늘 또 강아지가 되려면 핫도그 합시다. 핫도그. 뜨거운 강아지. 핫도그 도그 핫도그 도그 핫. <laughs> 자, 좀 탔나? 좀 탄 것 같은데? 좀 탔다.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딨죠? 강아지. 여기 있네요. 강아지 케이크가 되어서 먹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여기 있어. 아, 잠깐만. 좀 징그러운데?
<laughs> 좀 징그러운데? 친구들 이거 좀 징그러운데? 아니, 귀엽네? 안녕 귀여운 친구야. <laughs> 자, 그냥 일반 강아지 케이크니까 오늘은 막 트름해 오늘 기계가. 자, 오늘은 그냥 강아지 케이크로 하나 둘, 먹히기 먹히기 싫어. <laughs> 뜨거운 핫도그가 먹히도록 하겠습니다. 핫도그 케이크, 강아지 케이크. 허이! 아, 트름해 자꾸. 오, 뭐야, 뇌가 보여. 오, 우와, 우와. <laughs> 케이크를 얼마나 먹었으면. 아, 뭐야 이거 징그러워. 아, <laughs> 아, 우와, 오늘은 소화될 시간도 없이 날아간다. <laughs> 자, 친구들, 이렇게 오늘은 뭔가 이상하네 마무리가. 이렇게 먹혀보기도 했는데요. 강아지 케이크도 되어보고 재밌는 Easter egg도 한번 또 알아보고 어때요? 케이크 만들기 시스템 게임? 네, 잘 즐기고 있죠 친구들? 여기 가면 그리고 대두 아저씨가 있어요. 난 머리가 커서 고민이에요. 아저씨 괜찮아요. 저도 아까 머리가 컸거든요. 그리고 일로 들어가면 여기구나. 일로 들어가면 슥 마리오가 기다리고 있대요. 뾰뿅. 마리오! It's me, Mario! <laughs> 아, 여기구나. 이게 마리오를 볼 수 있는 Easter egg 장소도 저번에 친구들이 알려줬죠? 자, 이 가게도 나중에 또 알아보도록 하고요. 어쨌거나 오늘도 재밌었기를 바래요. 친구들 다 재밌었죠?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고요. 내일은 케이크 시리즈가 아닌 밉 드라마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밉 드라마 많이 기다리셨나요? 내일은 밉 드라마로 만나요. 모두 행복한 금요일 되세요. 모두 모두 good luck, 안녕.